나게 맘 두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뵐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아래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아멘.
이임하시는 감독님 이철훈 감독님께서 우리 감독님 이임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원근 각지에서 이렇게 이취임 예배에 참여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간의 2년 동안의 연애를 생각해 보고 또 저의 사역을 생각해 보면서 떠오르는 한 문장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아멘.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귀한 계획과 섭리가 열매를 맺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감사할 것은 저와 함께 늘 연애를 생각하면서 또 주님께서 주신 목양지인 퀸즈 교회 성도님들과 가정을 위해서 한마음으로 숨죽여 기도했던 우리 사랑하는 아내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한국에서 이취임식을 준비할 때에 그리고 이취임식 후에 우리 신임 감독님 권덕이 감독님과 사모님과 함께 참여했던 총회 회원들과 식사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사모님 앞으로 애쓰고 또 사역할 때 어려우실 텐데 사모님을 위해서도 박수하고 건강을 위해 그렇게 격려하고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모님들의 그 귀한 사역은 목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감사드릴 것은 우리 퀸즈 감리교회 성도님들이 얼마든지 연회를 위해서 사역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해주시고 또 재정적으로도 또 기도로도 무엇보다도 마음을 다해서 긍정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부정적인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감사한 모습으로 사역할 수 있어서 오늘 참여하지 못했지만 우리 퀸즈 감리교회 사랑하는 우리 가족, 영적 가족들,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산고의 시간이라고 말씀을 그렇게 하셨는데 감독회장님도 오늘 영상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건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거의 30년이 가까운 미주연회의 회원으로 살았는데 그 기간 동안에 다른 시간, 어떤 시간보다도 더 어려운 시간이었을 것이다 라는 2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간에 함께 사역했던 감이사님들과 그리고 연회 실행부 위원들, 특별히 중요한 것을 회의할 때마다 함께 기도하면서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런 결과 때때로는 정말 어려운 그런 위기 가운데 있는 것 같았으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보인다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연회가 세워질 수 있어서 연회 실행부 위원들 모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연회 스태프들이 계셨는데 어느 때보다도 많이 신경 쓰고 사역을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덕으로 이렇게 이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회 회원들 중에는 조용히 감독을 위해서 기도해 준 분들이 많았습니다. 함께 만났을 때 저에게 용기를 주었고, 감독님 요즘처럼 조용하니까 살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분들도 있었는데 그것이 큰 힘이 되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R.A. 토레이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 없이 하루 길을 걷는 것이 두렵습니다.
감독의 사역을 하는 가운데 이 마음이 들었을 때가 많았습니다. 연회를 시작하고 연회를 이끌어가는 중에도 이 고백이 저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길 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제가 감독이 되면서 우리 사랑하는 연회원들에게 두세 가지의 말씀, 소망을 전했습니다. 첫 번째는 동그란 연회가 되기를 위해서 섬겨보겠다고 그랬습니다. 모난 부분이 있었고 또 떨어져 나갈 한 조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조각이 이제 앞으로 맞춰질 것이라고 희망의 얘기도 들었습니다. 한국의 감독회장인 100만 명이 넘는 감리교회의 수장인 감독회장님과 제가 이임하기 전에 함께 나눈 그런 대화 가운데 그 나갔던 빠졌던 조각이 맞춰져야 된다고 꼭 그렇게 하시겠다고 도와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동그란 연회, 더 아름답고 귀한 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제가 소원했던 것은 뭐냐 하면 작지만 강하고 건강한 교회가 있는 미주자치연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거였습니다. 이거는 앞으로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계속 기도할 것이고 작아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서 강하고 건강한 감리교회 KMC의 우리 목회자 성실하게 사역하고 있는 목사님들과 사모님들, 성도님들의 열매가 저는 맺어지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감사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우리 미주에 그동안에 30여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미주감신이 헨리 아펜젤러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헨리 아펜젤러 대학교가 우리 KMC의 감리교에 있어서 감리교 신학대학, 목원대학, 협성대학과 더불어서 어깨를 똑같이 동등하게 하고 지난 입법회의에서 기독교 대한감리회의 4개 인정하는 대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함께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학교의 또 교수님들과 많은 분들을 통해서 더욱더 좋은 믿음을 가진 목사님들과 인재들이 미주의 지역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섬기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제 오늘 여기에 보니까 화환을 보면서 제가 신임 후배 감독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화환 놓은 것도 은혜롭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가 연회 실행부 위원들이 이임과 취임을 감사해서 축하했고, 그 다음에는 신임 감독님인 권덕이 감독님의 사랑의 교회 화환이 있고 그 옆에는 이임하는 저희 교회의 화환이 놓여져 있어요. 이와 같이 하나 되어서 앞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연회가 될 줄로 그렇게 저는 확신합니다. 이임하면서 다시 한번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신임 감독님을 열심히 도와주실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취임하시게 되는 우리 권덕이 감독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순서지를 참고하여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권덕이 감독님께서는 1992년 남부연회에서 준회원으로 허입하시고 94년 목사 안수를 받으셨고 96년 같은 연회에서 정회원에 허입하셨습니다. 1991년부터 2001년까지 충청연회 천안 반석교회를 담임하셨고 2001년부터 2008년까지는 미주 자치연회 어거스타 시온교회를 담임하셨고 2008년부터 지금까지 우리 미주자치연회 사랑의 교회에서 담임하고 계십니다. 또 2007년, 2008년도 미 동남부 지방 감리사님을 역임하셨고 또 미주자치연회 자격심사위원을 다수 그렇게 역임하셨습니다. 또 2018년과 19년 그리고 자치법 개정위원으로 그렇게 활동해 주셨고 미주 또 특별연회 당시에 부흥단장으로 그렇게 2009년부터 2013년도까지 그렇게 수고해 주셨습니다. 또 2020년도에는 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 또 2019년에서 20년 사이의 회계에는 연회 감사로서 또 2022년부터 24년까지 우리 연회 총무로서 그렇게 수고해 주셨습니다. 학교는 88년도에 목원대학교 신학대학을 졸업하셨고 1993년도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셨고 96년도에 감리교 신학대학교 선교대학원을 졸업하시고 2000년도에 Reformed Theology Seminary를 D.Min을 그렇게 과정을 마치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취임하시는 우리 권덕이 감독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 서 있으니까 부족한 것이 많고 또 지나온 세월 동안에 있었던 일들이 다 기억나면서 이 옷도 입은 것이 부끄럽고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부끄럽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하심은 되어진 자를 통해서 역사하는 게 아니라 부족함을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세워주심을 믿습니다.
그 세우심의 역사 속에 이루어지신 하나님은, 저에게 경험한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연회를 안정적으로 이끌어 주시고 선한 영향력을 베풀어 주신 우리 이임하시는 우리 이철윤 감독님께 또 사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 같이 사역하면서 또 동역자로서 귀한 삶을 살아줬던 우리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우리 동역자 목사님들께 감사드리고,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함께 몸을 부딪히면서 같은 지역에 섬기는 귀한 일들을 해나갔는데, 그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부족함이 있었지만 모든 분들이 저를 축복하시고 또 세워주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감사할 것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 눈물의 기도로 또 물심양면으로 함께 후원해 주시고 아낌없이 저를 위해서 함께 해줬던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께 이 시간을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은 제 마음에 늘 간직되어져 있는 사람들이고 또 평생 잊지 못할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늘 그래요. 이제 감독님 되셨으니까 어디 가서 기죽지 마시라. 그리고 목사님은 기도 잘 안 죽겠지만 밥 살 때 확실히 사시고 섬길 때 더 확실히 섬기고 절대로 밀리지 말게 해달라고 우리 성도님들이 또 말씀하시고, 오늘 식사도 우리 자녀들이 한번 다 하려고 했는데 교회에서 다 서포트 해주기로 해가지고 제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자식들한테 부탁하는 게 조금 송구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교회에서 자원해서 다 해결해 주신다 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감사한 것은 믿어주고 또 동역자의 삶을 함께 살아온 우리 사랑하는 우리 기도의 사람 우리 아내에게 고맙게 느껴지고요. 우리 반석이 또 능이 의성이 우리 삼남매에게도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삼남매도 늘 필요한 게 있으면 자기들한테 얘기하라. 아버지의 보험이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고 그랬습니다.
미주 자치연회 경계는요, 미국 전체, 그리고 캐나다 전체, 그리고 남미, 멕시코, 그 다음에 도미니카, 그 광범위한 지역에 우리의 관할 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체적인 귀한 책임을 맡아 있으면서 저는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마음은 온유와 겸손으로 끝까지 낮은 자리에서 연회원들을 섬기고 교회를 돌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년의 임기 동안 세 가지의 주제를 정했는데, 미주 자치연회는 하나로, 그리고 상생으로, 그리고 도약하는 연회로 정했습니다. 하나는 오직 십자가로만 가능함을 믿습니다. 그리고 상생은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하고, 도약은 오직 말씀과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가능합니다. 산재에 있는 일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심보다 너무나 작기 때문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어떠한 일들이 저에게 다가오면 그냥 웃을랍니다. 웃다 보면 다 지나갈 것이고, 옛다 모르겠다 밥이나 먹자, 옛다 모르겠다 잠이나 자고라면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기에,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귀한 일들을 이뤄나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바쁘신 가운데 오늘 귀한 자리에 참석하셔서 다 순서를 맡기고 부탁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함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즐겁고 기쁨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시간에는 연회 기와 의사봉을 전달할 텐데 두 분 감독님께서는 죄송하지만 단상 밑으로 좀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연회 기위 그리고 의사봉 전달을 우리 이임 감독님께서 취임 감독님에게 전달하시고 연회기를 한번 힘차게 취임 감독님께서 휘둘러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박수로. 예. 감사합니다. 공로패와 취임패 전달도 연이어 하겠습니다. 우리 이임 감독님께서 <laughs> 먼저 취임 감독님께서 이임 감독님에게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공로패. 아, 의사봉. 예, 의사봉 죄송합니다. <laughs> 의사봉도 전달해 주시죠. <laughs> 예, 그럼 또 드려야 되니까. <laughs> 예.
예. 취임하시는 권 감독님께서 이임하시는 이 감독님께 공로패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이철윤 공로패를 드립니다. 감독님께서는 제35회 총회 미주자치연회 2022년도 5월부터 연회원들의 일치된 뜻을 모아 미주자치연회 제5대 감독으로 취임하신 이래에 영적 지도력을 가지고 성직을 수행하시면서 연회 안정과 도약을 위한 기반을 공고히 하셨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돌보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거룩한 성역에 헌신하셔서 미주자치연회와 감리교의 발전에 큰 공적을 남기셨습니다. 이에 그간의 공로를 기념하고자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주 2024년 11월 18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미주자치연회 감독 권덕이 이하 실행부 일동 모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취임패를 우리 이임하신 우리 감독님께서 취임하시는 감독님께 드리겠습니다. 취임 축하패 감독 권덕이 감독님은 제32회 미주자치연회 2024년도 5월에 연회원들의 한결같은 마음으로 미주자치연회 제6대 감독으로 추대되어 기독교 대한감리회 제36회 총회 회기에 2024년도 11월부터 시작되어서 26년도 10월까지 있는 동안에 감독의 직임을 수행하십니다. 이 기간 동안 기독교 대한감리회와 미주자치위원회가 더욱더 성장, 성숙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와 감사 그리고 격려와 응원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주 2024년도 11월 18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미주자치연회 감독 이철윤 야 실행부 일동입니다. 연회에서 준비한 죄송합니다. 우리 죄송한데 우리 두 분 사모님들도 밑에 잠깐만 내려와 주시겠습니까? <laughs> 예, 우리 연회에서 꽃다발과 우리 연회 총무님께서 또 소정의 또 우리 정성을 담아서 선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이임 감독님과 취임 감독님께 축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기서 사진을 <laughs> 감사 사진을 그렇게 찍냐. <laughs> 네, 네. 사진도 한 장, 기념사진도 한 장 찍어서. <laughs> 이야, <laughs> 그런 식으로. 네. 이야, 예. 박수 좀 한번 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에서 이번 회기에 감독 회장님으로 당선되신 김정석 감독님의 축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 미주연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수고하시는 우리 동역자들과 그리고 모든 감리교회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번 36대 총회로 우리 미주연회 감독님으로 선출하신 우리 권덕이 감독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난 2년 동안 미주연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쓴 이철현 감독님의 뜨거운 연애 사랑과 연애를 위한 헌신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2년의 시간을 뒤돌아보면 미주연은 참으로 산고의 고통과 같은 아픔의 시간이었습니다. 산고의 고통 없이는 새로운 생명의 탄생이 없듯이 저는 분명히 믿고 확신한 것은 우리 미주연회가 이런 아픔을 통하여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나갔던 60여 교회도 돌아오고 다시 한번 미주연회가 세워질 뿐만 아니라 저 낯설고 무서운 땅에서 저 이민원 우리 이민자들과 그리고 2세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를 증거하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미주연회 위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앞으로 연회를 위해 수고하실 우리 권덕이 감독님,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 우리 미주연회를 하나 되게 할 뿐만 아니라 세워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는 귀한 연회가 되는데 힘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2년 동안 수고하신 이철현 감독님, 정말 수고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목회 현장을 돌아가 교회를 섬기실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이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금 두 분의 감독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멘.
그리고 미주연에 계신 모든 우리 사랑하는 감리교 동역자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된 감리교회를 통한 새로움의 역사를 이뤄가는 귀한 이번 계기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들어.